틈새 주방 쿠팡핫템 세 가지, 공간을 절약하는 스마트한 주방 아이템들. 주앤지 에그 트레이 삼 단 삼십구 로 계란도 이제 브이아이피 대접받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굴러다니는 계란들 때문에 불안하셨죠? 이제 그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이 에그 트레이는 냉장고 선반에 완벽히 맞춰져 있어 최대 삼십 개의 계란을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칸막이가 있어 계란이 굴러다니거나 깨질 염려가 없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냉장고 내부의 정리가 쉬워지고 튼튼한 구조와 공간 절약 기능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주앤지 에그 트레이로 냉장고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차원이 다른 계란 보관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설치가 정말 쉽습니다. 무타공 부착형이라 어떤 공간에도 손쉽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청소 후 수세미와 솔을 어디에 두시나요? 물때와 곰팡이 걱정 이제 그만하세요. 리블리홈 멀티 스윙 타올바 청소솔 수세미 거치대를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 빠짐 기능 덕분에 언제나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 하나로 주방 환경이 확 달라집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주방에서 행주나 고무장갑을 깔끔하게 걸어두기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사 후에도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욕실 타일에도 안심하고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리블리홈으로 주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벽에 걸린 예술작품 와인잔의 새로운 거처. 와인잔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공간이 부족하신가요? 인테리어가 엉망이라고요? 그 고민은 이제 끝! 까마느 와인잔 거치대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벽에 와인잔을 걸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동시에 공간을 절약해줍니다. 무엇보다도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즐길 수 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것은 물론이고 거실 분위기가 한층 더 멋져지더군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주방이나 거실의 좁은 공간에서도 와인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얼마나 편리했는지 모릅니다. 조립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당신의 공간도 이제 세련된 변신을 준비하세요. 까마느 와인잔 거치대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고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하세요.